오늘 촬영교실에서 크로마키 수업을 받고 있어요. 여러분들 뒷배경 예쁘지요?
크로마키가 아니더라도 이젠 잘 빠져. 뭐 이런 데서 찍어도 사람만, 뭐냐면 인물만 빼는 거야. 그 대신 다른 건 안 빠져. 인물을 AI. 네.
감독님, 참 무슨 얘기냐면은 크로마키를 안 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찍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뒤에 이제 배경도 있고.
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답십리영화미디어아트센터입니다. 오늘 벌써 15차 중에서 9회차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촬영기법 크로마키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